에트칠일이님 미션 삼천 개 감사합니다.
재앙 감염자의 진 에일리언 도하 공허부활자 치명적
재앙 감염자의 행진 에일리언도와
아, 지린님
잘못된 전쟁 사령관.
공허부활자 치명적 들림 잘못된 전쟁 사령관 랜덤.
감사합니다. 왔을 때 또
미사일 발사, 다시 발사, 모조리 다 발사!
작두 타셨는데 오늘 <laughs> 막 삐리 오셨나봐. 여행 왔는데 심심하다고요? 여행을 갔는데 심심해요? <laughs> 도대체 어떤 어떻게 보내고 계시길래? 아, 패키지예요? 아, 패키지 여행. 아, 공부, 치끌, 잘전. 이거 할래 저거 쓰려면은 거기 땅바닥에 박아놓은 다음에 해야 된다는 건데. 아, 랜덤이지. 아, 랜덤이지. 아, 실화야? 네, 잘전. <laughs> 둘이니까 안갈죽 당했다. 이거 스투코프 일류신이었던 것 같은데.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다들 보고 이제 그쪽 방향으로 이제 택하신 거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천사와 악마 쪽에서 이제 어? 아, 음지와 양지 쪽에서
광물이
정화자들은 위대한 전사의 인격을 이어받아 이곳에서 태어납니다.
양지에 이제 그걸 보시니까 도파민에 <laughs> 그걸 보고 다들 양지의 길을 가고 계시는 거지.
하지만 그중 한 명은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아, 이거 차라리 영위신에 만약에 보병 삼십 초 했으면은 포탑이라도 갔겠는데.
으로 바꿔놓았습니다. 피해는 제가 복구할 수 있지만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근데 아까 그거, 아, 근데 저거 메카닉 갈 수는 없어. 기방을 해야 되거든. 아, 네, 그러니까 그래서 영위신, 영위신에 그걸 해야 되는데 누가 스투코프 하면서 영위신을 어? <laughs> 들고 랜덤을 돌리냐고. 일하고 삼이 얼마나 맛있는데. 과거 말고 과거. 현재, 현재. 그 이거 본캐하고 부캐하고 본캐 나눠져 있잖아요, 그거.
진화 완료.
달달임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광물이
백불닭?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저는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 도파민을 끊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한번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드셔보실래요? <laughs> 이거면 될 것 같은데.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laughs> 이거면 되는데. <laughs>
내 병력들에게 목표를 호위하도록 명령을 내리겠다.
아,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뭐야 말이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너 앞으로 전진병영이다.
이거 깨긴 깨, 깨긴 깰 수 있나?
진화
아, 그 랜덤으로서는 깨긴 깰 수 있나? 랜덤 아니면은 가능성이 보이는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만들고 수출시켜야겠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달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놀랄 것 없어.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사장님. 만들고 들어올린 다음에 이동을, 이동을 해야 돼.
니크진님 미션 이천 개 감사합니다.
재앙 감염자의 행진 에일리언 부하 공허 활자 치명적
재앙 감염자의 행진 에일리언
시스템의 오십
끌림
부하 공허
아!
퍼센트에 대한
부활자
잘못된 전쟁 사령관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치명적 끌림
랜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잘못된 전쟁 사령관 랜덤.
아, 그치님. 아, 감사합니다. 아, 추가로 미션. <laughs> 잠깐만. 랜덤?
아군이
오늘 켜난가?
적이 진압탑을
적과 만났.
니크진님 미션 오천 개
가동했습니다.
재앙 감염자의
감사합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행진 에일리언 부하
재앙
광선이 절
아니,
감염자의
파괴합니다.
공허 활자 치명적
행진
아니, 괜찮.
끌림 잘못된
에일리언 부하 공허 부활자 치명적 끌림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못된 전쟁
잘하셨습니다.
아,
계속
사령관 랜덤.
감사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잠깐만, 나 이거 벙커 하나 어디 갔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니, 그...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네네네. 추가. 아, 네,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터진 거야?
두 배면 힘도 두 배.
아, 그, <laughs> 감사합니다. 아, 잠깐.
아군이 동맹이 공격받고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넣고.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뭐야, 저기 벙커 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갔대?
아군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내가 네. 하고 싶어서 한 거지. 요즘 당, 당 떨어져가지고 이 판 한 다음에 프로틴 한 잔하고 당을 좀 보충해야 될 것 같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일단 도핑을 해야겠어.
광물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어, 첫 번째는 어떻게 막았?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선 이동 중.
동맹이 전투 중.
음, 코, 코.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 핵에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위히! 위히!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 아, 왜 불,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멸자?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아니, 하필 벙커 잘 깨는 놈이라고?
익명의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공격적 배치,
후원자님 미션 이천오백 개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복수자, 핵전쟁 맵랜덤, 사령관 자유.
감사합니다. 공격적 배치 복수자 핵전쟁 맵 랜덤 사령관 자유.
아, 아티스트님 감사합니다. 아, 저 근데 지금 저거, 저거까지 깰 수 있을 자신이 없습니다, 지금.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미션 주신 건 <laughs> 감사드리는데, 제가 저기까지 미션에 그 전에 방송 끝날 것 같은데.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이거, 이거 미션 깨려, 깨다가 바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그거 같은데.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지금 거보다 쉬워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대로 못 읽긴 했는데, 아, 일단 미션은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적과 마주쳤다.
지금 할만하지 않나요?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지금 어떤지.
이 데이터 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모르 직다입니다. 아모르 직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응원해주러 온 분들 안 계시고 맞다니까? 다 도파민 챙기러 오셨다니까. 아, 달려! 오늘 오늘 출첵 하루 지나기 전에 도파민 출첵해야 돼 하면서 보러 오셨다니까.
탑에 잡힌 병력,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laughs> 오늘 도파민
동맹이 광물이 필요합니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도파민 챙기러 와서 도파민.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아, 이쪽에 이렇게 두 개 두면 되겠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laughs> 도파민은 돈이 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아, 막 명상이나 갑자기 막 시 쓰고 싶어졌어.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탈다림이 데이터핵을 차지했습니다.
지금 이거 집에서 컨테이너 만든 다음에 지금 해외 수출하고 있거든요, 지금.
안타깝지만 그 안에 인격도 잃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아니, 너 어디가! 어디가! 아니, 수송선이 씨 살다 살다 수송선 움직인 건 처음 보겠네. 이 미친 새끼 이거.
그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그럼 잘 지켜봐라.
<laughs> 왜 저쪽에 있어, 씨. 왜 저기에 있어, 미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저도 처음 알았어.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감염이 두 배면
와, 존나 신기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그래?
미친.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 이사를 가야 되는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함대 작전을 개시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거 심는 도중에, 아, 싫어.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들어가!
이게 다 자치령을 위해서야.
들어가기만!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가 하나 사라졌다. 어디 갔지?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짓고 짓고.
진화 완료. 동맹이 전투
얍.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얍, 얍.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Oh, shit. 아, 아니야. 아니. 벙커 안 된다.
동맹이
벙커 안 된다. 비싼 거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씨발. 영원한 고통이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벙커까지 뿌리까지 뜯어갈 기세야 저거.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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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돌아가. 어, 어,
아, 맙소사.
어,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났.
아우, 그림님, 아유, 감사합니다. 어우, 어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어우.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니크즈님 치즈만
받아라
동맹이
이천 개
도파민.
전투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받아라 도파민.
어. 아. 아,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님 감사합니다. 아, 아, 미션으로, 어우, 걸고 있던 걸 또, 어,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어우, 감사합니다. 어, 오, 오, 아, 이거 제가 죄송스러워가지고 할 말이 없는데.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나 한강온어인데 죽을 맛이야? 정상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입이 정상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짜잔! 깜짝 선물이 도착했어.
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잠깐만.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
어, 자, 지금 일회용
동맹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캠핑카, 이동형 캠핑카.
동맹이
근데 지금 이, 이것들 들고 의외로 버티고 있는 게 놀라운 점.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신기함. 여기까지 어떻게 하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안개 속 펴르기 채취 로봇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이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동맹이 전투 중.
나 한가운인데 죽을 맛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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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좋아, 이거 차라리 빨리 죽고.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뭐야 이거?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아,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재앙 때문에 그런가? 아,
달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몰래 찾아온 손님, 씨.
조금만 버티십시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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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깐, 여기다 가는 게 아닐걸.
서두르십시오.
젠장. 아, 내 벙커! 아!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대출 끌어놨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아, 알렉사.
아, 아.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어, 빨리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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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체력, 체력, 체력. 뿌리 깊은 나무.
동맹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라임 오렌지 나무. 이거 뭐야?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이거 뭐야, 이거?
동맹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 의외로 저게 복병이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자치령 함선 이동 중.
자, 이제 또 이사를 가야 되는데, 아, 그러게요. 지금 너무 아슬아슬해.
전투 중입니다.
그냥 조금 더 가까이서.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어우, 벙커 왜 이렇게 아파?
안 그래? 이번 전투에서
아군이
아!
꽤 많은 병력을 잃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아, 위에 복병이.
동맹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합니다.
아니, 벙커 왜 이렇게 약해? 벙커잖아.
이 데이터 핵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벙커면 딱딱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물렁이었다고요? 아, 이거 딱숭아 아니라 물숭아였어요? 아, 젠장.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딱숭인 줄 알았는데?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내 감염체들이 다수 쓰러졌다.
물렁살이라고요, 다? 이봐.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 이제는 살짝 조금 뭔가 엘릿으로, 엘릿까지 바라보면서 그래야 될 것 같은데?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어떻게 살아있지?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나 한가 오너인데.
탈다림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laughs> 아, 계속 저거 나 한가 오너인데 언급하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나 한가 오너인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아, 아래쪽 건물 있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쓰레기가 나한텐 보물이지.
이걸로 어그로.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잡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탈다림 신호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어, 뭐야 뭐야.
서두르십시오.
아, 어그로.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으아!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자, 위치 좋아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어.
내 아포칼리스크가
나 재밌게.
아이, 수송전 또 저쪽으로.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타격을 중단했습니다.
어이, 잠깐만, 여기 뭐야, 집에. 이건 줄 건 줘.
제대로 된 게 있긴 하군요.
줄 건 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엘리다.
데이터 핵이 오염되었습니다. 그 안의 인격은 백업되지 않았습니다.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줄 건 줘.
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동맹이
공세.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십이 초. 됐다. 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나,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한가오너인데. 다 했어. 다 했어. 우린 살아남았어요.
전투 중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린 이 밤에서 지지.
군락지가.
우리 열정적으로
이거 어떻게 깼노, 씨. 이거 진짜 어떻게 깼노? 기대 일도 안 했는데.